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받고도 받은 게 없다며 남들에게 신앙 고백의 순서를 미루었던 저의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세요. 지금 제가 이곳에 서 있을 수 있는 것도 주님이 오늘 하루를 제게 허락하셨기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신앙 고백을 준비하며 저의 죄악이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지를 다시금 깨닫게 해주시고 나약하고 부족한 이 죄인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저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에 우선 제 소개부터 할까 합니다. 저는 김용득 안수 집사님과 이정희 권사님의 아들 김태현입니다. 저희 누나는 김보라 사모고요. 제가 처음 간증문을 제출하라는 말씀 들었을 때가 몇 개월 전입니다. 그때만 해도 그 얘긴 저와는 무관한 말씀 같았습니다. 본래 간증 혹은 신앙 고백이라고 하면 앉은뱅이가 일어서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 같은 일을 남들 앞에 서서 나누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육체가 아프지도 않았고 마음의 병이나 해결 못할 고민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기에 남들 앞에서도 나눌 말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저희 교만함이 만들어낸 생각이었고 또한 착각이었습니다. 죽어가던 영혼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영혼이 좋은 목자를 만나 다시 살게 된 것은 암덩어리가 녹아내리고 불편하던 육체가 고침을 받아 회복되는 것보다 더 큰 역사이며 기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십오 년 전 삼월 봄, 저는 영덕이라는 작은 어촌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일남 일녀 중 늦둥이로 태어나다 보니 누나의 터울이 칠 년이나 납니다. 장난, 아, 칠 년이나 납니다. 늦둥이로 태어나다 보니 장난기도 많았고 얌전히 자랐던 누나와는 달리 틈만 나면 놀거리를 찾아 집안 곳곳을 휘저 다녔습니다. 어릴 적부터 미용에 관심이 많았는지 엄마 화장품으로 제 얼굴에다가 예술혼을 담아 작품을 선보이곤 했습니다. 저희 작품 세계가 너무 심오했는지 어머니는 파리채로 화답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결코 굴하지 않았습니다. 한날은 장독대를 열어보니 담근 고추장에 가뭄이 들어 갈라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일하느라 바빠 미처 신경을 쓰지 못하였구나. 효도를 해야지 하며 제가 아끼는 물총에 비장한 각오로 물을 장전하여 갈라진 고추장을 향해 쏘고 또 쏘았습니다.
그런 정성 때문이었는지 며칠이 지나 장독대를 열어보니 흰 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이제껏 꽃은 화분에만 피는 것이라 생각했던 저에겐 참으로 신기한 현상이었습니다. 얼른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엄마에게 달려가 장독대에 핀 꽃이 핀 사실을 말하고선 칭찬받을 생각에 기분이 몹시 좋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어머니의 격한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 흰 꽃의 이름은 곰팡이입니다. 어머니는 그렇게 또 파리채로 화답해 주셨습니다. 그런 사고뭉치였던 저지만 늦둥이라 귀여웠는지 지금 생각해도 크게 혼난 기억은 없습니다. 그때 당시 저희 집은 형편이 여의치 않아 부모님은 맞벌이를 하셨고 누나도 학교를 다니느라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심심한 것을 못 견디했던 저는 밖으로 나가 동네 애들을 불러 모아 놀았고 항상 그 무리에서 골목대장 역할을 했습니다. 또래에 비해 말을 잘해 친구들이 많이 따랐습니다. 부모님은 그런 저에게 촉새라는 예쁜 별명을 지어주며 물에 빠져도 입만 동동 떠다닐 거라고 축복의 말씀을 아낌없이 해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같이 놀던 또래 아이 중 한 명이 기가 막힌 소식을 하나 전해주었습니다. 교회에서 달란트 잔치라는 행사를 하는데 거기 가면 미니카를 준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미니카를 갖고 있는 친구는 많지 않았기에 어떤 말보다 솔깃했습니다. 그걸 받으러 가겠다고 교회에 나간 것이 계기가 되어 이후 교회에 열심히 다녔습니다. 이맘때쯤 유년 시절에 행복했던 기억 너머로 어렴풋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일을 하러 밖에 나갔다가 집에 돌아올 때면 항상 술에 취한 상태였습니다. 평소에는 손찌검 한 번을 안 하던 분이 고약한 술버릇 탓에 술만 마시면 괴물로 변해 집에 있는 집기와 그릇을 막론하고 깨고 부수고 던졌고 주방에서 칼을 꺼내 엄마와 누나와 저를 위협하며 죽이겠다고 했습니다. 어린 제가 감당하기엔 너무나도 무섭고 떨리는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엄마와 누나는 교회에 나가 눈물로 기도를 드렸고 당시 저는 교회는 다녔지만 예수님을 잘 몰랐기에 우리 집이 행복하게 해주세요 라고 딱 한마디의 기도만 했습니다. 그렇게 단순히 재미로 다녔던 교회가 점점 피난처와 안식처의 역할로 바뀌어 갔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행복이 찾아오는 듯 하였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의 일인 것 같습니다. 친구와 놀다 어스름이 지고서야 집에 들어갔는데 현관문을 열고선 멍하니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깨진 술병이 널브러져 있고 상다리는 부러져 그 모습마저 애처로워 보였습니다. 그릇에 담겨 있어야 할 반찬들은 벽이며 바닥에 패대기 쳐져 있었고 한쪽에는 찢어진 성경책도 보였습니다. 정신이 들어갈 때쯤 안방 모퉁이에서 엄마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먼저 달려가 엄마를 살펴야 했습니다. 아빠에게 맞았는지 갈비뼈가 아프다고 했습니다. 저는 어찌할 바를 몰라 우왕좌왕하다 일일구에 전화를 하여 구급차를 부르려 했지만 엄마는 괜찮다며 쉬면 낫는다고 한사코 전화하는 것을 말렸습니다. 그런 엄마를 보고 있자니 너무 가엽고 불쌍해 보였습니다. 내가 힘이 약해서 엄마를 지키지 못하는구나 하며 어린 제 자신의 무능함을 질책하였고 엄마를 괴롭히는 아빠에게 복수를 다짐했습니다. 커서 똑같이 똑같이 돌려주겠노라고. 아마 그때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제 마음에, 제 마음 안에 아빠를 향한 강력한 분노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 미움과 분노는, 분노의 마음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사단이 가장 좋아하는 먹이라는 것을. 그 와중 한 줄기 희망은 있었습니다. 그날도 한 차례 폭풍이 지나간 후였고 엄마와 누나와 저는 아빠를 피해 도망을 다녔습니다. 다음 날이 밝아 아빠의 동향을 살피러 집으로 정탐꾼이 파견됐습니다. 겁이 많았던 저는 누나를 앞장 세우고 꽁무니만 졸졸 쫓았습니다. 여담이지만 그때 당시 누나는 태권도 파란띠 소유자였습니다. 한날은 누나에게 까불다 발차기를 맞았는데 몸이 몇 초간 붕 떠있는 무중력의 상태를 체험하였습니다. 그 안에 용득이의 피가 흐르고 있는 것이 확실했습니다. 그때부터 누나가 참 듬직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십 대 중반의 여중생이 무슨 용기가 있었을까요? 누나도 얼마나 무섭고 떨렸을까요? 하지만 어린 남동생과 엄마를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 그 하나 때문에 그런 기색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집 문을 열고 들어가니 고요했습니다. 아빠는 아직 잠들어 있었고 누나와 저는 어지럽혀진 방을 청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엄마는 아빠에게 이렇게 더 이상은 못 산다며 이혼을 요구하였고 아빠는 시키는 대로 다 할 테니 한 번만 봐달라며 엄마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드디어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엄마는 담담한 어조로 그럼 우리 같이 교회에 나갑시다. 우리 가정과 자식들을 위해서. 아빠는 우선 이혼을 막아야 했기에 울며 겨자 먹기로 그렇게 교회라는 곳에 첫 발을 디디게 됐습니다. 교회에 나가고서 담배도 끊고 술도 다니기 전보다 마시는 빈도가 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도록 계획하신 섭리 가운데 아버지는 더디지만 서서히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문제는 제 자신이었습니다. 저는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에 가서도 교회는 계속 다녔지만 그것도 형식에 불과했습니다. 신실한 척 하였으나 그 또한 가식이었습니다. 한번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들면 그것에 사로잡혀 제 자신을 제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조금이라도 저를 무시하거나 얕잡아 본다는 생각이 들면 머릿속으로 그 사람을 떠올렸고 제가 고통을 주고 싶은 대로 해를 가했습니다. 그 사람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은 제게 왠지 모를 쾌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렇게 아빠로 인해 뿌리 내린 분노의 씨앗은 무관한 다른 이에게까지 점점 번져갔습니다. 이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다니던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교회를 버리고 타지로 떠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희 가족은 그분이 개척하여 교회를 세울 때부터 믿고 따라 나왔던 가정입니다. 그런데 믿고 따랐던 결과가 버림받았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비참했고 겨울날 꽁꽁 얼어버린 강바닥처럼 제 마음도 차갑게 굳어져 갔습니다. 저희 가족은 버림받은 상처로 인해 한동안 교회에 가지 못하였고 곧 영적인 영양결핍 상태가 찾아왔습니다. 그 와중 다시 정신을 차렸던 건 엄마와 누나였습니다. 아빠를 설득하여 그래도 주일은 지켜야 한다며 가까운 근교부터 다닐 만한 교회를 물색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저곳을 돌아다녀봐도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도 마음에 와닿지도 않았습니다. 끝이 없을 것만 같은 광야 생활에 저희 가족은 모두 지쳐갔습니다.
그럴 때쯤 한때 같은 교회를 섬겼던 이미진 전도사님을 통해 남원 임마누엘 교회에 대한 얘기를 처음 접하게 됐습니다. 알고 지냈던 시간도 길고 그만큼 신뢰하는 사람의 말이었기에 아무 의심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 칠월 아빠를 제외한 저희 세 식구는 남원 임마누엘 교회에 예배를 드리러 오게 됐고 지금의 당회장님과 동역자 분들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처음 안수 기도를 받고 사단과 나쁜 것을 상징하는 동물과 벌레들이 무수히 빠져나갔습니다. 흡사 동물의 왕국을 연상시켰습니다. 사단이 다 빠져나갔다는 소리를 듣고 개운한 느낌도 있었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게 없으니 잠시 잠깐의 기분 탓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저도 모르는 사이 이미 찾아와 있었습니다. 안수를 받고 난 뒤부터 미워하는 마음에서 시작됐던 분노들이 눈, 눈 녹듯 사라져 화낼 일이 있어도 화가 나지 않았습니다. 또한 머릿속으로 미워하는 사람을 떠올리며 괴롭히던 것에서도 해방됐습니다. 어머니도 아버지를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했던 것을 당회장님의 가르치는 말씀에 순종하여 모든 것을 사랑으로 품으니 그간의 묶여있던 것들로부터 자유함을 얻었고 평안을 얻었습니다. 누나 또한 영도 육도 회복되었습니다. 아버지는 후두암이라는 질병에 걸려 뒤늦게 임마누엘 교회에 오게 됐지만 지금은 깨끗이 고침을 받았을 뿐더러 예전의 인간적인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변했습니다. 당회장님의 기도 덕분에 저희 가정은 이렇게 회복됐고 분쟁도 아픔도 없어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이 당회장님을 통해 행하신 놀라운 일들입니다. 저는 제가 누리는 이 행복과 기쁨을 영상으로서 간증을 보고 계신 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저희 간증을 우연히 듣게 됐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계획엔 우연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이 회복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는 이런 분들께 저희 임마누엘 교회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성경의 참 맛을 보고 싶은 분이 있다면 임마누엘 교회로 오십시오. 살아있는 진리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죄가 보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하나님을 제대로 믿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껏 듣도 보도 못한 것을 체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둘째, 믿으면 무조건 복받는다는 막무가내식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방법을 알고 싶으시다면 임마누엘 교회로 오십시오. 서로 사랑하라고 외치는 교회는 많지만 무엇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외치는 교회를 만나기는 어렵습니다. 임마누엘 교회에 오시면 그 방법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셋째, 심신이 병약한 자는 임마누엘 교회로 오십시오. 물질을 대가로 병을 고치지 않습니다. 한 영혼의 회복을 위해 밤낮 부르짖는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선한 목자가 있는 교회입니다. 넷째, 세상에서 버림받아 의지할 곳이 없는 분은 임마누엘 교회로 오십시오. 멍든 바나나가 더 단맛을 내듯 이곳에 사연 없이 오신 분들은 없습니다. 모두가 죽을 위기에서 다시 살아났기에 가식이 아닌 진실한 마음으로 위로가 되어 드릴 것입니다. 다섯째, 삶의 목적이 없으신 분들은 임마누엘 교회로 오십시오. 예수님 안에서 나아갈 방향과 목적을 분명하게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드라마의 예고편은 모든 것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일부에 불과합니다. 직접 와서 느끼고 체험해 보십시오. 그 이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저와 저희 가정을 죽을 위기에서 살려주신 당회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